안녕하세요. 헛방날린 사주상담 이야기 백이십구 번째 시간. 오늘은 비천한 사주인가 대발할 사주인가 라는 제목을 가지고 헛방날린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어떤 사연인지 들어보시고 사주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사주 공부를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신 제자분께서 수업 시간에 지인분 사주를 꺼내놓고 질문을 하십니다. 선생님, 제가 아는 지인분 사주입니다. 이분 사주를 풀어보면 사주에 관살이 너무 강해서 관살 맞은 사주가 됩니다. 그렇다 보니 직업운이 너무 약하고 또 사주가 약하다 보니 식상과 재성을 질 수 있는 힘이 없는 사주가 됩니다. 이렇다 보니 직업운, 재물운이 약해서 힘들게 사는 사주로 봤습니다. 그런데 이분이 부동산업을 하는데 부동산으로 상당한 재물을 벌었습니다. 그래서 사주와는 반대로 사, 삶을 사니 이해가 되지 않아 선생님께 질문을 드립니다. 라고 하십니다. 저는 제자분께 말씀을 드립니다. 이분 사십 대 중반부터 재물을 벌었겠네요. 대운은 보셨나요? 라고 말씀드렸더니 제자분께서 말씀하십니다. 맞습니다, 선생님. 이분이 별 볼 일 없이 지내다가 사십 대 중반부터 큰 재물을 벌었습니다. 대운을 보지 못했습니다. 대운의 힘이 크군요. 라고 하십니다. 저는 말씀드립니다. 대운도 잘 살펴야 되고요. 사주팔자 내에서도 희신이 오면 크게 발전할 수 있는 사주인지 아닌지를 잘 가늠해야 헛방을 치지 않습니다. 라고 설명드린 후 수업을 마친 사이입니다. 자, 그럼 이 사주가 어떤 사주길래 부동산으로 큰 재물을 벌 수 있었는지 사주를 풀어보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오늘 여러분과 같이 풀어볼 헛방 날린 사주가 되겠습니다. 무신년 신유월 무술일 갑인시에 태어나신 남자분이시네요. 무신년생이시면 천구백육십팔 년생이시죠. 이천이십 년 올해 오십세 이 되시는 남자분이 되겠습니다. 자, 제자분이 가져온 사주인데요. 지인분 사주팔자인데 사주가 관살이 강해서 관살 맞은 사주가 되다 보니까 직업운이 약하고, 그리고 사주가 약하다 보니까 식상, 재성을 질 수 있는 힘도 약해서 재물운도 약한 사주가 되다 보니까 아주 가난하게 살 것 같았는데 반대로 부동산으로 상당한 재물을 번 사주가 됐다고 어떻게 된 건지 물어본 사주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걸 알기 위해서 사주 형국을 파악해 봐야 되겠죠? 사주 형국을 파악하기 위해서 오행의 분포부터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일간인 내 편부터 알아볼까요? 일간인 내 편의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강해지고, 반대로 상대편, 내 힘을 빼가는 오행의 세력이 강하면 사주가 약해진다는 얘기죠.
자, 일간이 무토 큰 흙 광활한 대지로 태어났네요. 흙의 내편은 비겁인 같은 흙이나 흙을 생해주는 인성인 불이 내편이 되겠습니다. 먼저 비겁인 흙을 찾아볼까요? 흙은 연간의 무토 큰 흙 광활한 대지, 그 다음에 일지의 술토 큰 흙 광활한 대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연지, 신금안의 무토, 그 다음에 시지, 임목안의 무토가 암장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어, 흙을 생해주는 인성인 불을 찾아볼까요? 불은 사주팔자에는 나와 있는 게 없네요. 지장간, 일지, 술토 지장간의 정화, 작은 불, 그 다음에 시지, 임목 지장간의 병화가 암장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나와 있는 건 내 편이라고는 무토와 술토뿐이네요. 이렇게 되면 사주가 매우 약해질 가능성이 있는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상대편도 한번 찾아봐야 되겠죠? 뭔가요? 내 힘을 빼간 오행, 식상, 내가 생하면서 힘이 받고, 재성, 내가 극하면서 힘이 받고, 관성, 일간이 나를 극하니까 일간이 힘이 약해지는 이 세 가지 오행이 상대편이 되겠죠? 식상은 흙이 생해준 오행이니까 쇠가 되겠고, 재성은 물, 관성은 나무가 되겠습니다. 자, 식상이 쇠부터 찾아볼까요? 쇠는 연지의 신금 큰 쇠, 그 다음에 월간 신금, 그 다음에 월지 유금 작은 쇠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 일지 술토지장간의 신금 작은 쇠가 암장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재성인 물을 찾아볼까요? 물은 사주팔자에 나와 있는 건 없고 연지, 신금, 지장간의 임수, 큰 물이 암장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관성인 나무를 찾아볼까요? 나무는 시간의 갑목, 시지의 임목, 큰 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데는 없고 지장간에 없고요. 그러면 상대편의 세력이 대단하죠. 신금, 큰쇠, 유금, 신금, 작은 쇠, 갑목, 임목, 큰 나무. 그죠? 내 편이라고는 무토와 술토뿐이다 보니까 사주가 약해진 사주가 됐네요. 특히 식상의 기운도 강하고, 그죠? 큰 나무가 나를 극하고 있으니 사주가 아주 신약해진 사주가 되겠습니다. 자, 약한 사주가 됐고, 그러면 어떤가요? 이 무토도 나한테 힘을 줘야 되는데 오히려 밑에 있는 신금을 생하다 보니까 멀, 멀어서 무정하고 밑에 있는 신금을 생하다 보니까 오히려 일간에게 힘을 주는 게 아니라 상대편으로 넘어갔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사주가 더 약해졌어요. 자, 용신은 뭔가요? 일지에 있는 술토가 힘을 보태고 있는 그런 형국입니다. 그리고 희신은 불이 오면 좋겠네요. 불도 큰 불이 오면 좋겠네요. 그래야 이 약한 약한 흙기운에게 힘을 준다는 얘기죠. 흙이, 같은 흙이 오면 어떤가요? 흙이 오면은 나한테 도움을 준다기보다 이 쇠를 갖다 생해버리니까 좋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오로지 불이 운에서 와야 좋은, 그것도 큰 불이 와야 좋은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자분이 이 파악한 게 맞네요. 사주에 관살이 상당히 강해서 나를 공격하고 있죠. 목국토로 바로 옆에서. 그러니 관살 맞은 사주가 되고, 그러다 보니까 사주가 약하다 보니까 이 쇠 식상, 그 다음에 신금안의 임수, 재성을 갖다가 들 수 있는 힘도 약하다 보니까 재물운도 약한 그런 사주팔자가 됐다는 얘기죠. 근데 이분이 어, 부동산으로 상당한 재물을 벌어서 이상에서 물어봤다는 얘기죠. 자, 오늘은 이 사주를 풀 때 잘 봐야 되는 게 있습니다. 뭐냐면 대운을 참고해야 되는 건 일 번이고요. 자, 대운을 참고하더라도 사주팔자가 대발을 할 수 있는 사주팔자냐, 이 희신을 만났을 때, 아니면 어느 정도 운만 받고 마는 사주팔자인지를 가늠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자, 무슨 얘기냐? 이 사주가 불이 희신이라고 그랬죠. 큰 불이 병화나 사화가 오면 좋겠다고 그랬죠. 불이 오면 사주가 어떻게 되나요? 그냥 좋나요? 자, 병화나 사화가 오면은 이 관살이 어떻게 되나요? 불이 오게 되면 관살이 인성을 생각하고 인성이 나를 생각하는 관인상생이 돼버리죠. 그러면 사주가 약사주에서 강사주로 변해버리죠. 이 많은 큰 땔감이 큰 불한테 던져주니까 사주가 강해져 버린다는 얘기죠. 그러면 사주에 있는 식상하고 재를, 재성을 감당할 수 있는 사주팔자로 변해버린다는 얘기예요. 자, 운기에 따라서 사주 강약이 바뀌어버리는 사주팔자가 있어요. 이 사주같이 식상과 재성이 아름답게 있는데 사주팔자만 강했으면 상당히 재물을 지고 갈 수 있는 사주팔자인데 사주가 약하기 때문에 어, 재물운이 약한 사주가 됐다는 얘기죠. 그리고 더군다나 관살까지 맞이다 보니까 직업운도 안 좋은 그런 사주팔자인데 운에서 불기운만, 큰 불기운만 들어, 들어와 준다면은 사주가 강사주로 변하면서 이 많은 식상과 재성을 감당이 되면서 내 재물로 변해버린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사주팔자를 볼 때는 사주 원국을 보면서, 아, 이 사주가 이 운만 들어오게 되면 상당히 대발을 하겠다. 아니면은 운이 돌아도 많이는 발전을 못하겠구나. 그런 거를 가늠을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 사주같이 운에서 들어오게 되면 관인상생, 이 관, 무시무시한 관이 내 편이 되면서 사주팔자가 강해지면서 어, 이 식상을 감당하니까 아주 대발할 수 있는 사주팔자가 됩니다. 자, 그래서 이분이 사십 대 중반부터 대발을 했다는 얘기죠. 제가 대발을 했죠 하고 질문을 한 이유가 바로 대운입니다. 병인 대운을 받았네요. 큰 불이 왔죠. 목생화까지 받으니까. 그러니 통관이 제대로 되죠. 목생화, 화생토, 토생금으로 이어지는 사주팔자가 강사주로 변해버린다는 얘기예요. 그러니 식상이 어, 내가 감당이 되면서 내 재물로 다 변해버린다는 얘기예요. 식상도 재물로 봐야 된다고 그랬죠. 이 식상이 이렇게 현대에서는 이렇게 어, 귀중하게 있으면 이 식상도 재물로 봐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사주가 약할 때는 이 식상이 들, 이 식상을 들지 못하니까 내 식상이 되지 않지만 사주가 강해지면서 내 식상으로 변해버린 그런 사주팔자가 됐습니다. 그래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운에서 희신이 왔을 때 얼마나 어, 대발을 할 수 있는 사주인지 조금 어, 바라고 말 것인지를 가늠하는 것도 중요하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 그거를 알리기 위해서 이 사주팔자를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이 사주는 불만 만나면 사주의 식상이 아름답기 때문에 대발할 수 있는 사주팔자라 사십 대의 부동산, 식상은 의식주죠. 의식주로 어, 부동산도 의식주에 들어가죠. 주택에 들어가니까. 그래서 부동산으로 재물을 크게 벌었던, 많이 벌었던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사주풀이를 해봤는데요. 오늘은 여러분께 강조하고 싶은 게 어, 대운을 꼭 참고를 해야 된다는 거, 사주풀이 할 때. 그래야 헛방을 날리지 않는다는 거. 그리고 사주팔자를 볼 때 희신이 왔을 때 크게 발전하는 사주팔자인지 아니면은 조금 발전할 수 있는 사주팔자인지를 잘 가름해서 사주풀이를 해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오늘 사주풀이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